요새 어린이 비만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식생활의 변화와 인스턴트 음식이 만연한 요즘.
어린이 비만이라? 우리 영희랑 영철이도 조심해야겠는걸? <laughs>
엄마, 어린이 비만이 뭐야?
글쎄, 어린이 비만은 어떻게 설명하면 되지? 안되겠다. 박사님, 알려주세요.
안녕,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 비만이란 흔히 살찐 상태를 말하죠. 그런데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몸 안에 지방 조직이 과다하게 쌓인 상태를 말합니다. 즉, 우리 몸의 지방 조직이 이상적으로 커질 뿐만 아니라 몸 전체 조직에 지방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쌓여 체중이 증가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구나. 근데 비만은 왜 생길까요?
비만의 원인은 유전, 호르몬 분비의 불균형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열량의 불균형에서 옵니다. 즉, 섭취한 열량을 모두 연소하지 못하여 타고 남은 열량이 지방으로 전환되어 우리 몸 각 부위에 축적되기 때문에 오는 현상이죠.
어린이 비만이 그렇게 안 좋아요?
어렸을 때 생기는 비만은 세포의 수와 크기가 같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노력, 관리에 의해 그 크기는 줄어들지 몰라도 이미 증가된 세포의 수는 줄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어른이 되어도 비만이 될 수 있죠. 또한 고혈압, 당뇨 등 우리 몸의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어 건강을 해치기도 합니다.
그럼 박사님, 우리 영희가 하루에 섭취해야 하는 칼로리는 얼마인가요?
네, 다음 도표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지요. 1에서 3세까지는 1200kcal, 4에서 6세는 1600kcal, 7에서 9세는 1800kcal가 필요하답니다. 10대 이상부터는 남자랑 여자의 필요 칼로리가 달라지는데요. 남자아이는 10에서 12세 때는 2200kcal, 13에서 15세는 2500kcal, 16에서 19세는 2700kcal 등이 필요합니다. 여자아이일 때는 10에서 12세는 2000kcal, 13에서 15세는 2100kcal가 필요하며 16에서 19세는 2100kcal가 필요하답니다.